예, 안녕하세요. 서초경찰서 씨발놈들은 이제 불까지 질르네요. 고 손정민 군 물타기입니다, 여러분. 아, 미쳐버리겠네. 그래도 인명피가 없어 다행인 것 같습니다. 예, 들어보시죠.
공단 화재 소식 이어서 전해드립니다. 소방본부는 화학물 폭발 위험이 있는 만큼 대응 단계를 발령해 진화 작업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우준 기자.
네, 경기도 시화공단 안에 있는 제조공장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장 상황 어떤지 전해주시죠.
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화재 현장인데요. 당장 눈으로는 이게 불길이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어느 정도 큰 불길을 잡은 건데, 하지만 여전히 공장 안쪽에는 잔불들이 남아 있어서 이 소방대원들이 안까지 들어가서 현재 잔불을 잡는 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 공장 앞에는 이 소방차들이 줄지어서 있어서 연신 물을 뿌리면서 이 나머지 잔불을 잡는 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커멓게 그을린 외벽이 당시 화재 현장을 실감케 하는데요. 일부 외벽은 힘없이 엿가락처럼 무너진 상태입니다. 이 불이 난 곳은 스펀지 제조 공장입니다. 불이 쉽게 붙을 수 있는 화학 제품들이 공장 안에 많이 있어 한때 소방당국은 대응 단계를 2단계까지 올렸습니다. 소방당국은 큰 폭발로 이어질 수 있는 화학물 탱크와 불길을 안전하게 분리한 만큼 지금 당장은 폭발 위험은 없는 것으로 보고 자정이 넘어가면서부터 대응 단계를 1단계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화재 신고가 접수된 시각은 어젯밤 9시 50분쯤입니다. 당시 공장 안에는 9명 정도 작업자가 있었는데요. 다행히 불이 붙자마자 9명은 즉시 대피했고 현재까지 접수된 인명피해는 없는 상황입니다. 소방당국은 스티로폼을 만드는 숙성실에서 처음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소방당국은 작업자가 안에 있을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고 진화 작업과 함께 수색 작업을 함께 벌이고 있습니다. 불이 난 곳은 총 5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3층 규모입니다. 지금까지 경기도 시흥공단 화재 현장에서 YTN 김우준입니다.
예, 예, 다행히 인명피해 없어서 다행입니다. 야, 서초경찰서 씨발놈들 이제 불까지 질르네. 진짜 다행입니다, 여러분. 그래도 불안해. 나쁜 놈들이네, 서초경찰서. 예, 감사합니다. YTN 뉴스 빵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 좋은 소식 있으면 올려드리겠습니다.